안녕하세요. 엘프 반주기의 사용법과 기능을 알려드릴 콘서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전에 알려드린 가장 많이 쓰시는 기능이 선곡, 그 다음으로 많이 쓰시면 편할 기능입니다. 애창곡 저장하기입니다. 애창곡을, 즉 자기가 자주 쓰시는 곡을 저장하고 부르시는 기능인데, 애창곡 저장하고 부르기는 두 개의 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애창곡 저장하는 키가 여기에 있죠. 그리고 이걸 누르면 저장이 되고, 또 여기에 있는 애창곡을 누르시면 저장한 곡을 빠르고 쉽게 선곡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저장하시기 전에 이 애창곡 키를 눌러 보시면 현재 아무것도 없죠. 없으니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화면에 추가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곳에 저장할 수 있는 장소, 컴퓨터로 말하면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연습을 위해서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폴더 이름을 색소폰이라고 하나 만들고 다른 하나는 우유라고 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폴더니까 초성이 아니라 당연히 글자를 다 만드셔야겠죠. 자, 색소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시옷, 아, A가 없죠. 아 한 다음에 E를 치시면 색이 됩니다. A가 됩니다. 그리고 기역, 나머지 쉬우니까 소, 폰이라고 다 글자를 치시고, 여기는 저장을 터치를 하시면 하나 만들어집니다. 하나를 만드시면 다음 만들어 볼게요. 다시 추가를 누르셔가지고 우유니까 이번에는 키보드가 아닌 화면을 터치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 U가 없죠. 그러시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U를 하나 치신 다음에 획 추가를 하시면 U가 만들어집니다. 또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개의 폴더가 만들어졌죠. 자, 이제 내가 자주 쓰는 곡은 이제 저장해야겠죠. 그리고 시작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애창곡을 저장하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음정 조정이나 템포 내지는 악보의 설정과 같은 기타 다른 설정 없이 그대로 원곡 현재 설정 그대로 쓴다고 하시면 노래 검색창에서 애창곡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거 먼저 제가 해볼게요. 자, 먼저 저장하시려면 곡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제목이든 번호든 가수명이든 가사든 이제 원을 이용해서 이제 곡을 찾으시면 됩니다. 저는 잘못된 만남을 찾아보겠습니다. 제목으로 찾을 거니까 제목을 누르시고 초성으로 지읒, 미음, 디귿, 미음 치시다 보면 나오죠. 나머지는 뭐 치셔도 되시고 안 치셔도 되시고요. 한번 다 쳐보면 니은 그냥 그대로죠. 잘못된 만남이 화면에 띄워졌죠. 내가 원하는 곡이 나오면 이렇게 화살표를 이용해서 커서로 움직여서 저장하셔도 되시고, 바로 가실 것 같으시면 이렇게 가셔도 되십니다. 다만 이렇게 가시면 이거는 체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체크된 겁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저장하면 이 두 곡이 같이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터치를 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곡 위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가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애창곡 저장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있는 애창곡 저장을 터치하셔도 되죠. 자, 이번에는 이걸로 해볼게요. 저장 누르시면 어디에다 저장할 것이냐, 어떤 폴더에 저장하실 거냐고 물어보죠. 저는 색소폰에다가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하시면 추가되었다고 나옵니다. 바로 저장이 되는 거죠. 일단 다른 곡도 선곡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X를 누르시면 다 지워집니다. 사랑참 해볼게요. 많이 찾으시는 사랑참 찾으시고, 원래 너무 많이 나오긴 한데 이미 나와 있지만 이렇게 글자가 작은 것은 글자 수 일치를 이용해서 누르면 이제 세 글자 3음절의 제목만 나오죠. 자, 그래서 장윤정의 사랑참 하시고 선곡을 하시면 이렇게 악보가 뜹니다. 자, 만약 이 노래를 계속 이제 하시다가 방금 저장한 잘못된 만남을 다시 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원래 들어오면 제목을 누르셔서 또 이렇게 잘못된 만남 번호든 제목으로 찾으시겠지만 방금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애창곡을 누르시면 여기 바로 돼 있죠. 누르시고 선곡을 하셔도 되시고 키보드에 있는 선곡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원하는 설정 그대로 애창곡이 저장한 겁니다. 곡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원 그대로 저장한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키라든가 템포라든가 기타 설정을 같이 저장하실 수 있는 겁니다. 먼저 곡을 찾아서 선곡까지 합니다. 이번에는 다시 누르시고 이응, 디귿, 이응, 이응, 숏 해서 안동역에서 할 거니까 선곡을 하시고, 그리고 선곡하셨으면 템포는 이쪽에 표시가 되죠. 이쪽에 좌측 상단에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 템포 있고 음정 있고 그러죠. 템포는 제가 좀 마이너스 BPM 114 BPM으로 다시 바꿨고 음정은 좀 올릴게요. 이렇게 음정을 올린 상태에서 드럼도 지금 악보가 드럼으로 되어 있죠. 나중에 알려드릴 기능이긴 한데 먼저 제가 빠르게 하겠습니다. 기본인 오브리가토보다는 베이스 기타로 해서 이렇게 다 종류를 설정을 다 하셨으면 애창곡 저장 키를 누르시면 이제 이번에는 우유에다 할게요. 우유 하시면 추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노래를 얼른 선곡을 해보고, 자, 아무거나 하고 다시 제가 저장했던 키를 우유했으니까 우유를 눌러야겠죠. 그러면은 안동역에서가 있으니까 선곡을 하시면 됩니다. 선곡을 하시면, 자, 처음 선곡했지만 여기 보시면 BPM이 바뀌었고 음정도 제가 아까 저장해 놓은 그대로죠. 이게 처음 방법과는 다르게 제가 조정했던 템포, 음정, 그리고 악보도 베이스 기타 보시면 베이스 기타로 바뀌어 있죠. 세 가지를 저장이 돼서 세 가지의 설정이 저장이 그대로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몇 번 손이 더 가더라도 방금 알려드린 두 번째 방법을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내가 쓰는 곡을 찾아서 찾을 때마다 음정을 조정하고 악보를 조정하고 템포 조정하시는 것보다는 처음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선곡을 하시자마자 바로 준비가 되게 해놓으신 게 더 편합니다. 자, 비교를 위해서 제가 안동역에서를 첫 번째 방법으로 저장을 해 볼게요. 자, 다시 누르시고 안동역에서 누르시고 첫 번째 방법으로 애창곡 저장을 누르셔도 되시고 애창곡 저장 키를 누르셔도 되시죠. 이렇게 눌러보면 또 어디에 저장할 거냐고 그렇죠. 다시 똑같은 우유의 폴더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다시 불러보면 애창곡 키를 눌러서 불러보면 우유 폴더 안에 두 개의 안동역이 저장이 되어 있죠. 보시면 음정하고 템포가 다르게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방금 이 조정을 안 해 놓으셨다면 다시 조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옆에 보시면 연필 모양의 그림이 있죠. 이거를 누르시고 터치를 하시고 템포 다이얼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시 이걸로 터치를 하셔가지고 하실 수도 있고 원템포로 하실 수도 있고, 제대로 바뀌셨으면 저장을 누르시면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템포나 아니면 여기 있던 음정을 누르셔서 저장하시면 바꾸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 하셨으면 이제 저장을 아까 하시면 제대로 저장이 됐죠. 그리고 연습이니까 몇 개를 더 다른 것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찾아서 사춘기도 참고 저장에 저장 색소폰에 하고, 사춘기도 저장을 하고, 쭉 돌려서 저장을 하고, 저장을 하고, 우유 폴더에서 몇 개 더 해볼게요. 요 3초. 저장을 하는 이유는 이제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삭제하시는 법, 애창곡 키를 누르시고 이제 왼쪽, 오른쪽 폴더 두 가지가 갈려 있죠. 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상단에 목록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편집 중에 나오죠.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 이제 바꿀 것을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두 개가 말씀드린 대로 색깔이 바뀌면 선택이 된 겁니다. 지우실 때는 여기 화면에 삭제를 누르시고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다 하셨으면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목록 편집은 색소폰 누르시고 폴더를 설정한 겁니다. 이건 하나씩밖에 안 됩니다. 누르시고 그래서 이름을 변경하실 수도 있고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 이름을 색소폰이 아니라 가, 나, 가나 하시고 저장하시면 이름이 바뀌죠. 그리고 다 하셨으면 완료지만 지금은 삭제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우유 가서 이거를 삭제를 하시면 예 하시면 됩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주의하실 점은 왼쪽에 있는 폴더를 지우시면 안에 있는 음악이 목록이 다 지워집니다. 그러니까 그건 조금 생각 확실한가 잘 생각해 보시고 지우셔야겠죠. 그리고 다 하셨으면 완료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연필 모양 편집하시는 거 가능하시면 쓰지 않으시는 게 좋으세요. 내가 저장을 잘못했다. 그러면 방금처럼 그냥 삭제하시고 이렇게 선곡을 차라리 하셔가지고 선곡을 하셔가지고 이 노래다 하시면 차라리 그냥 템포나 음정을 다시 조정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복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애창곡 저장은 먼저 노래를 찾아서 선곡을 한다. 그리고 템포나 음정 조정, 악보 조정, 아까 잠깐 말씀 안 드렸지만 알토, 이쪽 알토, 테너 이 상황까지 저장이 되니까 악보 종류를 다 조정을 한다. 그리고 다 되셨으면 여기에 있는 애창곡 저장 키를 누르고 어디에 저장하실 건지 터치를 하시면 된다. 이 정도만 아셔도 이제 잘 저장과 선곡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 애창곡 키하고 이 애창곡 저장 키하고 좀 헷갈리실 테니까 많이 연습을 해보셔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